제게는 가슴으로 낳은 세 살짜리 딸이 있습니다. 선입견이 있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저희 부부에겐 우리 딸과 함께한 지난 이 년간은 매일매일이 축복이고 기쁨이었습니다. 이렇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예쁜 우리 딸을 시댁 형님이 데려가려고, 아니 뺏어가려고 합니다. 부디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러분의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우선 저는 삼십 대 주부입니다. 아들 둘을 낳아 키우며 아무 문제 없던 평범한 집이었습니다. 저희 남편은 차남으로 위로는 연년생 아주버님이 계셨어요. 아주버님은 연년생이지만 그래도 큰아들이라 아주 엄하게 자랐다고 합니다. 남편은 어렸을 때 인물이 좋고 애교가 많아서 마치 딸처럼 이쁨을 받은 반면 대신 아주버님은 머리가 좋았고 늘 장남으로서의 책임감과 가족들의 기대로 조금 힘들어하셨다고 해요. 그래도 정말 성격 좋고 배려심 많고 똑똑한 분이셨고요. 대학 졸업 전에 사업을 시작한 남편은 운도 좋았고 수완도 좋았기에 금방 자리를 잡았어요. 남편의 사업이 어느 정도 안정되면서 모아둔 돈도 생기고 나이도 차고 해서 오랫동안 연애 중이었던 저희가 먼저 결혼을 했고 아주버님은 시댁 어른들의 기대로 공부를 좀 오래 하셨어요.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 첫째 아이를 가졌을 때쯤 아주버님이 오랜 공부를 접고 공기업에 취업을 하셨고 그해의 선을 보고 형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형님이 아주버님을 많이 좋아하셔서 워낙에나 사돈댁에서 적극적이기도 했고 처음엔 형님을 그다지 탐탁치 않아 했던 아주버님도 그래 몇 번 더 만나보자 하다가 마음의 문을 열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결혼 후에는 두 분이 금슬 좋게 잘 살았어요. 차남이 먼저 결혼하게 돼서 늘 미안한 마음이 있었던 저희 부부도 그제서야 마음이 놓였고 저희 둘째 아이 출산하고 얼마 되지 않아 형님도 임신을 하셔서 집안의 겹경사까지 정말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형님이 임신 칠 개월이었던 무렵이었어요. 지방에서 운전하고 올라오시던 아주버님이 빗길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임신한 형님, 장남을 잃은 시부모님, 유난히 형과 사이가 좋던 우리 남편, 아주버님을 너무 아끼셨던 사돈 어르신들까지 정말 모두가 생지옥이었어요. 바닥에 주저앉아 엉엉 울던 남편의 얼굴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장례를 치른 후 시부모님도 식음을 전폐하셨고 혹시나 이 모든 게 형님 출산에 안 좋은 영향이라도 끼칠까 모두가 매일 맘졸였어요. 그렇게 지옥 같던 몇 달을 보내고 형님이 출산하시기 며칠 전에 사돈 어르신들과 함께 시댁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어렵게 꺼내신 말씀이 아직 형님은 너무 젊은데 혼자서 어떻게 아이를 키우냐는 거였어요. 본인들도 마음이 너무 아프지만 산 사람은 살아야 한다고. 이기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부모로서는 본인 딸만 생각하고 싶으시다고요. 처음엔 형님 남동생 호적에 올려서 키우려고도 했는데 그분들도 지금 둘째를 임신 중이고 외벌이라 그리 넉넉하지 않아서 힘들다고만 하셨고요.
형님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울고만 계셨어요. 저희 남편이 무슨 뜻인지 알겠으니 상의한 뒤 연락드리겠다고 말씀드렸고 그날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너희들이 부담 갖지 말라고 하셨고 신랑도 당신이 싫으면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했지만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곧 태어날 아이의 인생은 어떻게 하나요? 우리 아주버님이 저한테 그리고 우리 아이들한테 얼마나 잘해주셨는데 유난히 형제간의 우애가 좋았던지라 아주버님이 모든 저희 부부 위주로 해주시고 특히 저희 애들을 얼마나 예뻐하셨는데요. 제가 키우겠다고 했습니다. 막내딸로 정말 부족함 없이 제 속으로 낳은 아이처럼 키우겠다고요. 대신 내 호적에 올려달라고, 정말 내 딸로 키우겠다고 했습니다. 욕심인 건 알지만 나중에 아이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았어요. 정말 내 딸로만 키울 테니 대신 앞으로 아이 앞엔 나타나지 말아달라고 제 뜻을 전했죠. 형님은 생각보다 쉽게 알겠다고 대답하셨고 며칠 뒤 출산하고 바로 아이를 데려오시더군요. 두 아들 모두 모유 수유만 했던지라 분유 수유가 어려워서 처음엔 고생을 좀 했어요. 돌쟁이 작은 녀석은 엄마를 뺏겨서인지 매일 울고불고 했지만 큰 녀석이 의젓하게 여동생이라고 예뻐하고 좋아해줘서 힘이 됐습니다. 아가는 유난히 잔병치레가 많았어요. 두 오빠도 안 했던 병원 입원을 수시로 해야 했죠. 제가 힘든 기색만 보여도 눈치를 보고 미안해하시는 시부모님과 남편 때문에 힘들단 소리 한번 못했어요. 아이가 아프면 다 제 탓인 것 같고 친자식 아니라고 막 키운다는 소리 들을까 더 신경 쓰고 더 걱정하고 마음 졸이며 금이야 오기야 키웠습니다. 큰아들 작은아들 모두 지네 사촌형아 옷을 물려받아서 입혔지만 딸은 단 한 벌도 안 물려주고 다 새 옷, 새 신발, 새 모자, 새 장난감, 뭐든 새 걸로 제일 좋은 걸로 사줬고요. 앞집에서 갑자기 웬 갓난아기냐 묻는 말에 혹여 나중에 애가 컸는데도 뒤에서 수군덕댈까봐 집도 이사했어요. 제가 조금만 눈에 안 보여도 불안해서 엉엉 울던 엄마 껌딱지 우리 막내딸. 정말 제가 낳은 자식보다 더 열심히 키운 가슴으로 낳은 내 딸이 이제 세 살입니다. 지 아빠, 지 오빠들 모두 딸 바보, 동생 바보일 만큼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요즘 한창 말을 배워서 제잘제잘 거리는데 이 아이가 없었다면 정말 어떻게 살았을까 싶네요. 그러던 어느 날 시부모님이 저희 부부를 부르셔서 갔더니 얼마 전 형님이 찾아오셨대요. 재혼하셨단 소린 들었었는데 이혼을 하셨다네요. 결혼 생활이 순탄치 않았다고. 근데 아이를 다시 데려가고 싶으시대요.
부모님 성화에 재혼은 했지만 너무 힘들었다고, 아이 생각에 하루도 편치 않았다고, 이제 아이의 엄마로만 살고 싶다고 하셨다네요. 그렇겠죠. 엄마니까요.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해요. 근데 아이를 달라뇨. 이제 제 딸인데요. 신랑도 말도 안 된다고 못 보낸다고 난리였습니다. 근데 아버님은 그래도 핏줄이라고 형님에게 보내면 애가 아주버님을 기억하지 않겠냐고, 그렇게라도 아주버님의 흔적을 남겨주고 싶으시대요. 어머님은 중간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계시고 저는 그냥 울기만 했습니다. 처음 아이를 데려온다고 했을 때 친정 부모님도 걱정이 많으셨어요. 몸도 약한 제가 아들 둘 낳고 키우면서 살도 너무 많이 빠지고 힘들어했었는데 이젠 피도 안 섞인 갓난쟁이를 데려와 키운다고 하니 엄마 아빠는 잠도 못 주무셨어요. 그래도 나중엔 잘했다고 다독여주시면서 아주버님이 저희에게 해준 만큼 보답한다 생각하라고 하셨었는데 이 얘기를 들으시곤 노발대발하셨습니다. 우리 딸이 힘들게 잠 못 자고 밥 못 먹고 키웠더니 아기를 돌려달라는 게 말이 되냐고, 물에서 건져냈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거냐며 이런 경우가 어디 있냐면서요. 일이 이 지경까지 오게 돼서 정말 죄송하다고 남편이 저희 부모님한테 가서 싹싹 빌면서 겨우 진정시켰어요. 에휴, 또 어떻게 어른들 얘기를 들었는지 큰아이는 막내 동생 어디 가냐고 가지 말라고 하루 종일 웁니다. 형님과 사돈 어르신들이 저희 집까지 찾아오셔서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근데 그래도 핏줄인 걸 어떡하냐고, 이제 호적 정리하고 아이는 그만 보내달라면서 은혜는 잊지 않겠다고 하네요. 낯가림 심한 우리 막내, 그분들이 집에만 들어와도 엉엉 우는데 이런 제 딸을 어떻게 보내나요? 저는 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을 추스르고 추스려봐도 도저히 아이 없이 살 자신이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앞으로 자라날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저희 곁에 있는 게 아이에게 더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제가 이기적인 걸까요? 근데 이러다 나중에 어른들 때문에 아이가 이 사실을 다 알게 되고 그때 가서 친엄마를 찾으면 어떡하죠? 혹시라도 내 딸이 어른들 때문에 상처를 받을까 너무 겁이 나고 두렵습니다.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해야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너무 답답하고 괴로운 마음에 이렇게 사연을 남깁니다. 부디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